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오리온에서 나온 감자산맥. 이름도 독특하여라. 자, 통후추 소금맛 있고 뭐 하딩 맛인가? 두 개 있는데 요거 하나 구입해 봤고요. 깊고 두껍게 썰어 와그작. 아, 이는 100% 생감자 제품 되겠습니다. 1,500원에 편의점에서 구입을 했고요. 100% 생감자인데 생감자에다가 흑후추, 소금 등이 들어갔고요. 100% 생감자가 아닌 경우가 뭐가 있을까? 자, 이런 거는 참 애매하죠. 생감자 12 54g에 309kcal 되겠고요. 자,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당류가 11, 나트륨 11%, 지방하고 포화지방이 꽤 높은 편이고요. 양에 비해서. 자, 오리온에서 나온 제품인데, 자, 어떤 제품인지, 자, 통후추 소금 쭉쭉쭉쭉 찍어서 맛있게 들어가 있는데, 얼마나 두꺼워서 산맥이라고 그랬을까? 자, 보시게 되면, 뭐야. <laughs> 생각보다 산맥 같지는 않은데? 그냥 뭐 일반 감자칩인데 조금 짭짤한 느낌이 살짝 더 나는 것 같고요. 자, 이쪽은 자, 이런 식인데, 자, 두께가 이렇게 좀 약간 좀 각이 져가지고 좀 빼쭉빼쭉하게 산맥이라고 적긴 했습니다. 산맥인가? 자, 하여튼 뭐 산맥이라고 되어 있는데 맛이 중요하겠죠. 좀, 뭐 케틀칩 그런 좀 단단한 거, 그거만큼은 못하긴 하지만, 꽤 좀 바삭한 느낌이고요. 아무래도 각을 이렇게 져서 그런가? 거의 90도씩으로 딱 해가지고 살짝 그 단단한 느낌이 나고, 일반 그 감자칩 그 부드러운 맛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고요. 그 다음에 통후추도 있어가지고 살짝 후추 맛이 살짝 느껴지는 정도? 이래가지고 그냥 좀 독특하다 싶은 생각. 뭐 그렇게 맛있다라기보다는 뭐 그냥 좀 짭짤하다. <laughs> 그런 생각이 나는 제품 되겠네요. 네. 백두대간 <laughs> 쭉 걸어가는 거죠. 저기, 어디야? 태백산맥 그런 거 종주하듯이 쭉. 올겨울에 설악산은 또 한번 저기 눈 올 때 한번 등산하기로 했는데 살아서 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설악산 올라가서 산맥 정상, 대청봉 정상에서 하루 자고 그 다음날 한계령으로 내려올 것 같은데 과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지금 산맥을 먹고 보니까, 그러고 보니까 산맥을 먹고 있네. 예? 감자 산맥. 근데 이름이 상당히 좀 강렬하게 나온 것 같고요. 대형마트는 안 보이고 편의점에서는 아직 판매되고 있는 것 같고, 요거하고 하딩 제품 들어가 있고, 가격은 한 1,500원 정도, 1,500원 정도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삭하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자신만의 산을 잘 올라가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